동기부여365 십만 명의 피난민을 구출한 영웅 현봉학. 젊은 의사 현봉학이 흥남 피난민 철수에 관여하게 된 과정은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았습니다. 그 당시 미군은 우리는 간다라는 기치 아래 북진에 북진을 거듭하다가 압록강을 눈앞에 두고는 중공군의 개입으로 큰 곤경에 빠졌습니다. 아몬드 소장 휘하의 동부전선 미 십 군단은 함경도의 높은 산악지대에 있는 장진호 지역으로 전진하던 중 갑작스럽게 중공군에게 포위를 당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겨울 미국 사-, 미군 삼만 명이 인민해방군 육만 칠천 명에 의해 포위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갑자기 몰아친 한파로 동사자가 속출했습니다. 중공군의 총격에 의한 희생보다 추위로 인한 인명손실이 더 많았습니다. 미군은 악조건 하에서도 공군기의 대대적인 엄호 사격을 받으며 포위망을 간신히 뚫을 수 있었습니다. 많은 희생자를 내면서 장진호 지역의 포위망을 벗어난 미군이 집결한 안전지대가 바로 항구도시 흥남이었습니다. 그때 흥남에는 십이월 초부터 많은 피난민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황이 심상찮게 돌아가자 피난민들이 너도나도 항구도시 흥남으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현봉학은 그들을 구출할 방도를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십만여 명의 피난민을 육로로 남쪽으로 피난시킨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현봉학은 고심 끝에 백길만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결론짓고 김백일 육군 제일 단장과 함께 아몬드 사령관을 찾아갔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해궁 수송선을 이용해 피난민을 남쪽으로 옮겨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이들의 제안을 들은 아몬드 장군은 처음에는 냉정하고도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령관으로선 피난민보다 흥남부두로 몰려온 유엔군 약 십만 명과 많은 군수물자를 후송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긴박한 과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현봉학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피난민을 살려달라고 끈질기게 애원했습니다. 현봉학의 간절함이 차츰 아몬드 장군의 마음을 열어 작전의 실현 가능성을 검토할 즈음 연락장교 헤이그는 흥남부두에 모인 피난민 십만 명의 구출 필요성을 맥아더 사령관에게 진지하게 보고했습니다. 마침내 맥아더 사령부로부터 구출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몬드 장군은 피난민 철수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백여 척의 배가 최대 규모의 해상 수송 작전을 진행할 동안 항공지원과 함포 사격도 지속됐습니다. 십만 명의 피난민 중에는 노약자는 물론 젖먹이 어린아이도 많이 있었습니다. 절망에 가까운 상황에서도 조용히 기다리는 피난민의 염원이 전해지기라도 한 듯 미 해군 수송선 엘에스티가 부두의 접안에 선두의 큰 문을 양쪽으로 활짝 열었습니다. 그리고 피난민의 승선이 시작됐습니다. 실로 감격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대탈출 작전을 시작한 지 열흘째 되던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흥남부두에서 거제도로 선박에 실려온 피난민의 수는 무려 구만 천 명이었습니다. 열흘이라는 짧은 기간에 이루어진 대역사였습니다. 실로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족 이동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현봉학을 한국의 쉰들러라고 칭송했습니다. 쉰들러는 나치 유대인 수용소에서 천이백 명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현봉학은 흥남부두에서 구만여 명을 구출했습니다. 두 분 다 너무나 훌륭한 일을 해낸 것이죠. 흥남 피난민 철수작전은 젊은 통역관 현봉학의 역할이 없었으면 분명 불가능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 인터뷰에서 현봉학 박사는 나를 두고 흥남 대탈출의 장본인, 흥남 철수의 영웅이라고 하는데 그런 수식어를 들을 때면 인간사의 다른 쪽을 보게 됩니다. 역설적으로 나는 흥남 철수로 인해 수백만 명의 이산가족을 만들어낸 장본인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마치 죄인이라도 된 듯 머리를 숙이기까지 했습니다. 영웅보다는 우리 시대의 진정한 휴머니스트로서의 현봉학 박사의 참 모습을 본 듯해서 마음 한편으로 잔잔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